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이일 교회 생활 안내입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베푸신 풍성한 은혜에 감사하며 함께 예배합니다. 추수감사주일 강단 장식을 위한 헌물을 받습니다. 농사 수확물이나 기타 예물을 이번 주 목요일까지 이 층 교재실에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다음 주일 저녁 일곱 시 본당에서 음악봉사팀 주관으로 감사 찬양의 밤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 층 게시판 포스터를 참고해주세요. 안수집사회 권사회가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은퇴장로 기도 모임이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 이 층 유아실에서 있습니다. 은퇴 명예권사 모임이 오늘 삼 부 예배 후 본당 삼 층에서 있습니다. 대전노회 여전도회연합회 월례회가 오늘 오후 네 시 용전교회에서 있습니다. 육십일 기 중보기도팀을 모집합니다. 일주일에 한 시간 어려움을 겪는 교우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일 층 게시판에 있는 표에 이름을 적어주세요. 중보기도팀에 관한 문의는 황성미 전도사님에게 해주세요. 이천이십오 사랑 나눔 잔치가 이십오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바자회를 위한 나눔 물품을 수집하고 잔치를 위한 후원금을 모금합니다. 나눔 물품은 의류, 신발, 액세서리, 도서, 각종 생필품 등이며 물품과 후원금은 사무실에 전달해주세요. 사랑 나눔 잔치에 관한 자세한 내용과 품목 및 분야별 봉사팀은 주보 광고란과 행사 게시판을 참고해주세요. 사랑 나눔 잔치 준비팀 모임이 오늘 낮 열두 시 사십 분 일 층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삼공사공 야유회가 이번 주 토요일 안성팜랜드에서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삼공사공 세대인 성도로서 개인, 부부, 자녀 동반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회비는 일 인당 만 원이며 자녀는 오천 원입니다. 신청은 오늘까지 일 층 사무실에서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일 층 게시판 포스터와 신청서를 확인해 주시고 문의는 최지호 목사님에게 해주세요. 입원하신 분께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교육팀 모임이 오늘 낮 열두 시 사십오 분 선교교육센터 삼 층 예향실에서 있습니다. 고학년부 전체 밤 모임이 이번 주 토요일 추풍령 테마파크에서 있습니다. 참석하는 어린이들은 교회에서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모입니다. 고삼 수험생과 취업준비생을 위해 기도해주세요. 오늘 주보에 넣어드린 기도카드를 참고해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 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